안녕하세요. 34년 전통의 흑염소 요리 전문점 백년가게로 선정된, 그리고 경기 대표 노포로 선정된 수양농장가든의 김 부장입니다. 올해 2026년 새해가 밝았습니다. 오늘의 영상 주제가 직접 저희 흑염소진액을 넣고 달여드리는 모습을 새해 첫 영상으로 보여드리면 좋을 것 같아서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그리고 바로 전날, 오늘이 1월 8일이거든요. 그래서 1월 7일날 두 마리를 넣고 아까 점심때 찾아가신 분이 계세요. 어저께 저녁에 넣는 걸 보고, 그리고 그 다음날인 오늘 2시 반에 맞춤형으로 주문 제작을 하고 가셨습니다. 오늘 넣고 달여드리는 것도 영상을 찍는 이유가 먼 길을 오시는 분인데 내일 하루밖에 오실 시간이 안 될 것 같아서 이렇게 영상으로 한번 담아보면 좋을 것 같고, 올해 새해 첫 영상으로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면 좋을 것 같아서 찍게 됐습니다. 이전 영상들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저희는 이제 흑염소 고기를 12에서 13kg를 보시는 흑염소 추출기 안에 한 대 넣고 달여드리게 됩니다. 그래서 총 120포를 뽑고요. 그래서 복용은 하루에 두 포씩 복용해서 두 달 드실 수 있는 분량이에요. 여기 안에 보시면 흑염소 고기가 있고, 그리고 들어가는 부산물들이 이렇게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추가로 23가지의 추출 부원료들을 넣고 달여드리게 될 거예요. 머리가 들어가고요. 족 넣어드리고요. 등심입니다. 여기는 갈비 부위예요. 뒷다리 허벅지 부분이고요. 이쪽은 목입니다. 여기는 앞다리 부위요. 그리고 염소 귀, 간, 염소 뿔, 콩팥, 허파가 이렇게 들어갑니다. 그리고 부원료 23가지가 들어가는데요. 여기에 들어가는 23가지의 부원료들도 모두 100% 국내산을 사용합니다. 내용물 열어서 한번 확인해 드릴게요. 보시는 바와 같은 23가지의 부원료들이 담겨 있습니다. 총 17에서 19시간을 우려내게 되고요. 실제로 드시면서 도움되셔서 다시 찾아주시거나 가족분들 소개해 주시는 경우들이 정말 많아요. 최근에도 어떻게 우연치 않게 저희 유튜브를 보시고 연락을 주셔서 주문하신 분들도 또 몇 분이 계시기 때문에 앞으로도 그런 분들께 다 도움이 될 수 있도록 한 분 한 분 맞춤형으로 주문 제작도 가능하니까요. 이런 부분도 좀 참고하셔서 필요하신 분들은 직접 전화를 주시면 제가 거기에 맞춰서 이 부원료들의 함량을 조금씩 조절을 해서 달여드릴 거예요. 예를 들면 이제 소화가 잘 안 되신다 하시면 맥아나 산사와 같은 소화력에 도움을 줄 수 있는 원료들의 함량을 조금 높이기도 하고요.
그리고 뼈 관절 쪽에 도움받기를 원하시는 어르신들 같으면, 혹은 수술, 이제 고관절 수술이나 갈비뼈가 부러지셨다거나 이렇게 뼈와 관련된 수술을 하신 분들도 회복을 위해서 뼈 관절에 조금 더 도움을 줄 수 있도록 기존 원료에 홍화씨, 우슬, 오가피, 접골목 이런 재료들을 추가로 또 넣어서 달여드리기도 하니까요. 이 부분들도 참고하셔서 나중에 필요하신 분들은 주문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물은 14리터가 들어가요. 물이 없이 흑염소를 달인다고 옛날에 한참 유행한 적이 있었는데, 예를 들어서 채소를 넣고 달인다고 하면 120포, 90포, 80포를 추출한다고 하더라도 한 포당 100ml라고 하면 엄청나게 많은 양의 채소들이 들어가서 그게 착즙이 돼야 물이 나올 텐데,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채즙만으로는 그렇게 짜기는 굉장히 어렵다라는 게 제 생각이고요. 그리고 저희는 지금까지 34년 동안 흑염소 관련된 업을 하면서 이 흑염소 진액을 짤 때 120포를 짜게 되면 물은 14리터가 들어갔습니다. 14리터를 넣고 끓이는 와중에 중간중간 김을 빼면서 수증기로 인해서 날아가는 물의 함량들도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을 잘 고려하게 되면 저희가 딱 120포를 맞춤형으로 나올 수 있는 14리터를 넣고 추출을 합니다. 오늘 영상은 짧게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농장과 관련된 정보나 흑염소 진액과 관련된 추가적인 정보는 왼쪽에 올려두었으니까요. 궁금하신 분들은 하나씩 클릭하셔서 시청해 보시길 바랄게요. 지금까지 수양농장가든의 김부장이었습니다. 다음 시간에 더 유익한 콘텐츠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